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푸시 리시브 중에 이제 포핸드, 이제 백핸드 이렇게 양쪽으로 할 수 있는 내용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포핸드에 대한 부분과 이제 백핸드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 수준에서 그 이상의 어떤 설명은 없고 어떤 요령으로 공을 치는지 그 요령에 대한 그 타구 요령에 대한 걸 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한다 그러면 잘 안 됐을 때 포핸드만 또 백핸드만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편향돼서 하는 연습을 좀 해주시고, 어느 정도 공 다루는 부분이 된다 그러면 순서 없이 양쪽으로 무작위로 움직이는 그런 동작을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을 어떻게 치는지 그 요령에 대한 부분을 시범을 보여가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죠. 우리가 포핸드, 백핸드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이제 바로 타구 요령에 대한 부분을 이제 시범 보여가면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를 잡으시고요. 자세 잡고, 자, 포핸드, 백핸드, 포핸드, 백핸드. 예, 포핸드 한번 치고 백핸드 한번 치고, 우리가 기존에 치는 요령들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하는 파트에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백핸드 그립에 맞춰서 공 한번 치고 포핸드 치고, 이 연습을 많이 하시게 되면 우리가 수비를 할 때, 푸시 리시브를 할 때 가장 힘든 부분이 그립 전환인데, 준비를 하고 있다가 예를 들어서 공이 생각은 오른쪽으로 올 것 같은데 설사 왼쪽으로 왔다 할지라도 이게 그립, 그 순간적인 반응 속도나 그립 전환하는 것 때문에 공 치는 것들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립 전환하는 연습도 겸해서 할 수 있는 게 양쪽 리시브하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 특히 이렇게 전환하면서 공 치는 부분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10번 한번 쳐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이거 하실 때도 우리가 임의적으로 막 움직이면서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공이 몸쪽에서 좀 멀리 있을 때 움직이면서 오른발, 오른발 아니면 왼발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시고, 이게 공이 셀 때는 이 제자리에서 기다려서 공이 올 때까지 기다려서 최대한 기다려서 공을 맞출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볼까요? 다시 기다려서 자세 딱 안정되게 잡고 공이 올 때까지 기다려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쳐주셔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리시브를 하는데 공이 세게 오거든요. 공이 세게 오는데 같이 이렇게 달라들 것 같으면 속도감이 그 이상 되기 때문에 공의 안정성에 많이 어려움이 생겨요. 우리가 공의 안정성에 맞춰서 공을 치는데 어려움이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기다려야 돼요. 공이 올 때까지. 기다려서 공을 맞춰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공이 몸에서 멀리 떨어질 때, 몸에서 멀리 떨어졌을 때 우리가 이렇게 움직여 줄 수 있는 그런 게 나와줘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 10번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께서 이제 양쪽으로 움직이면서 공 치는 모습을 보셨는데, 우리가 한쪽으로 했을 때는 예를 들어서 백핸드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주로 백핸드 연습을 중점적으로 하시면 되고, 포핸드도 마찬가지로 포핸드가 안 되시는 분들은 포핸드만 중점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너무 한쪽만 편향돼서 하게 되면 반대쪽에 어려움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포핸드, 백핸드 이렇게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연습은 요즘은 그립 전환도 상당히 중요한 기술로 우리가 부각이 됐거든요. 근데 그립 전환하는 부분이 중요한 기술로 부각이 된 거는 그만큼의 공속도도 빨라지고 상당히 그 준비에 대한 부분이 이제 중요시 되기 때문에 그래서 상당히 부각되고 있는 그 실정이에요. 지금 게임의 어떤 틀을 봤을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수비, 특히 이제 푸시 리시브 연습을 하실 때는 양쪽을 번갈아 가면서 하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생각하고 다른 방향으로 공이 왔을 때 순간적인 그립 전환하는데 어려움 없이 여러분들이 잡아서 공을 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작에 대한 부분을 보시고 많이 활용들 해보시기 바랍니다.